할게요. 그래서 보안 설정에 관련된 것들 간단하게 해볼게요. Clear. 자, 보안 설정은 일단은 MySQL Security Installation이라는 명령어로 하, 하면 되긴 한데 요게 아까 설치가 일단 그냥 쳐볼게요. 어, 설치했으니까. 그래서 my MySQL underscore secure S E C U R E secure 그다음에 installation 엔터 빵 치면은 뭐가 나오잖아, 그지? 경고 running. 아, running. 어쨌든 그렇대요. 그래서 enter current password for root, enter for none, 뭐 엔터 뭐 없으면 none 치란 얘기니? enter current password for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일 번 root 사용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는 root 사용자인데 root 사용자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라고. 그래서 우리는 비밀번호가 없잖아, 그지? 비밀번호가 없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서는 뭐 하라고요? Enter for none, 없으면은 엔터를 쳐라. root 사용자의 비밀번호를 입력하라 라고 나오잖아, 그죠? 엔터 없잖아, 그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뭐 에러가 떴네? Access denied for user root localhost. 아, 지금 현재 계정이 이씨투 계정이라서 root 계정으로 바꾸고 해야 되나? 자, 컨트롤 Z 나오시고 그럼 sudo로 실행을 해볼게요, 그지? Sudo로 해가지고 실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Sudo 그리고 엔터 빵. 그러면 들어가지나? 어, 네, 넘어가졌다, 그죠? 어, 그랬더니 이제 넘어갔고 요거 installation을 우리가 이씨투 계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sudo 계정으로 해, sudo, sudo 넣어놓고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오시면은 그러면은 switch to Unix socket authorization 이라고 물어보고 yes or no 나와 있잖아, 그죠? 이게 뭐야?
아니, 저 enter for none에서 어떻게 빠져나오나요?
컨트롤 Z.
어허.
어, 물어보는 메시지가 다른데? <laughs> Switch to Unix socket authorization? Yes야 no야? No하면 보통 물어보는 메시지에서 no하면은 아무 말이 않을 것 같으면 일단 난 yes. Change the root password라고 물어보잖아요, 그지? 패스워드 변경할 거냐? 없었으니까 yes 눌러야 되겠다, 우리. 그죠? Yes. 그러면은 어, new password 나오는데 여기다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통일할까? <laughs> 알아서 넣으시고요, 그지? 이거 까먹으면 나중에 찾으시면 되니까. 어, 나는 뭐라고 할까? 근데 문제는 내가 입력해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는 게 함정이야. 네, 입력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요. 자, 엔터 빵 치시면 되겠고, 방금 입력했던 것처럼 똑같이 입력하라는 거니까 똑같이 입력하시면 돼요, 그지? 저는 어, 영문자, 숫자, 특수문자까지 포함시켜서 일단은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기억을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테스트로 입력하고 있는 거고, 첫 번째 이제 물어보고 있는 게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해라. 그 다음에 remove anonymous user라고 돼 있다, 그죠? 리무브지. Anonymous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니? 익명 사용자 접속을 하는 뭐 해킹 공격 때문에 물어보고 있는 건데, 어쨌든 익명 사용자 로그인을 차단할 거냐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당연히 yes 눌러주시는 게 맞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disallow root login remotely 라고 돼 있다, 그죠? 이게 무슨 얘기야? Root 사용자 접속 마찬가지로 root 사용자 원격 접속을 차단합니까? 라고 얘기해요. 그지? 그래서 원격 접속 차단합니까? 차단해? 일단 다 차단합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root 사용자로 접근을 허용할까요? 원격으로 root로 들어오는 거 허가합니까? 뭐 요걸 차단할까요? 뭐라고 뭐 그런 거고요. Remove test database and access to it. 테스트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 걔를 설치해 줄까요? 뭐 이런 접근을 할까요? 뭐 요런 얘기다, 그지? 그거 제거할까요? 라고 물어보고, 사용하지 않는 테스트 데이터베이스 우리 삭제합니까? 삭제하면 되겠다, 그지? 리무브니까 굳이 어, 테스트 데이터베이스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yes. 다 yes야, 그럼 결국에는. 자, 그러면 reload privilege Tables now라고 돼 있는데 reload는 마찬가지로 뭐 설정 우리가 적용하기 위한 어떤 권한이잖아, 그지? 권한 테이블을 불러올 거냐라고 reload 불러올 거냐. 권한이 적용된 테이블은 우리가 불러와야지 뭔가 적용할 것 같으니까 다 yes. 어쨌든 다 yes다, 그지? Thank you for using MariaDB. 끝. 어... 별건 없었다, 그죠? 요렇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접속이 가능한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접속은 어떻게 하냐면 MySQL 명령어로 접속하시면 되겠고, 아까 user가 아까 누구냐면 우리 user 모르잖아, 그죠? user는 무조건 root입니다. root user이고요. 일단은 root user를 생성한 거고, 그 다음 패스워드는 뭐예요? 패스워드는 여러분들이 아까 입력했던 패스워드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지? 여기다가 패스워드 아까 내가 뭐라고 했더라? 다 노출되네. <laughs> 근데 이거 지금 노출되잖아. 그냥 엔터 빵 치면은 들어가서 물어봐, 패스워드. 그래서 그럼 여기서 노출이 안 되니까 패스워드 빵 치면은 들어왔다, 그지? 들어와졌죠?
예.
뭐 show database 이제 query 날리시면은 이렇게 뜬단 말이야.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있죠, 그지? 어, 현재 있는 스키마하고 마이에스큐엘하고 스키마, 아까 그 스키마가 뭔지 알죠? 스키마 안에 우리 아까 마지막에 reload 할까요 했으니까 그런 뭐 정보들이 같이 포함이 됐었겠죠, 그죠? 그 권한이나 이런 테이블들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 이런 스키마에서 포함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있고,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시간에 DB 생성하고 user 생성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